자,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특강 수투 교재를 가지고 어, 수학 이 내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의 극한부터 해서 미분 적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기조, 기본부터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함수의 극한입니다. 함수의 극한. 자, 함수의 극한 하면 함수하고 극한이 합쳐진 거지. 함수하면 뭐가 생각나니 얘들아? 함수하면 y는 에프엑스가 생각나고, 극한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극한은 영어로 limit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할게요. 그럼 함수와 극한이 합쳐진 거니까 limit와 에프엑스가 합쳐진 거, 이거를 함수의 극한이라고 합니다. 지금 첫 번째 개념이 수렴과 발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를 어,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둘 다 그래프가 이렇게 직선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고 얘도 y는, 얘는 지엑스라 할까요? 지엑스라는 함수입니다. 이 두 함수의 차이점은 둘 다 직선인데 얘는 불연속입니다. 이 점에서 지금 구멍이 뚫려져 있어. 자, 이 점 일, 이 점을 삼이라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 얘도 일, 얘도 삼이라 할게. 자, 이때 잘 보세요. x값이 일에 가까이 갈 때 y값, 즉 에프엑스랑 y랑 똑같은 거지. 에프엑스는 어딜 향해서 가겠습니까? 자, 이 경우는 x가 일을 향해서 갈 때 지엑스는 또 어딜 향해서 가겠습니까? 이게 문제야. 이해됩니까? x값이 일에 향해서, 일을 향해서 갈 때 함수값은 어딜 향해서 갑니까? 자, 왼쪽에 일 번 그래프부터 볼게요. 이 번이라 할게. x값이 일을 향해서 간단 말은 x값이 일을 향해서 갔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좌우에서 일을 향해서 갈 수 있잖아? 그러면 거기에 대응하는 y값은 어딜 향해서 갑니까? 목표가 어디입니까? 라고 하면 이 경우는 어디니? x값이 일에 가까이 갈 때 y값은 삼을 향해서 간다, 그지? 삼을 향해서 가지요? 목표가 삼이지.
자, 이 번입니다. x값이 역시 일을 향해서 가. x값이 일을 향해서 가. 그러면 y값, 즉 gx값은 어딜 향해서 갑니까? 목표가 어디야? 목표가 삼이다, 그지? 목표가 삼이야. 삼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삼을 향해서 간다 이 뜻입니다. 알겠죠? 함수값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이걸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일일 때의 함수값, 즉 에프 일, 일일 때의 함수값은 삼이잖아. 그럼 이 경우는 지 일, 일일 때의 함수값은 얼마입니까? 함수값은 없는 거야. 일에서 구멍이 뚫어져 있으니까 일일 때의 함수값은 없는 겁니다. 지금 하려고 하는 이 삼과 삼은 어, 수렴, 삼에 수렴한다, 삼에 수렴한다. 즉 극한값이 삼이다. 삼을 향해서 간다는 뜻이지 함수값이 삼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자, 이 차이점을 아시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부터 이제 함수의 극한을 하려고 합니다. 어, 하기 전에 이와 관련된 용어부터 한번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어, 밑에 여기 지금 우극한, 좌극한이 나와 있는데 이거부터 할게요. 첫 번째, 자, x값이 금방 했었지. A에 가까이 간다. x가 A에 가까이 간다. x가 A를 향해서 간다. 이 뜻은 금방 여기서 했듯이 x값이, x값이 A를 향해서 간다는 뜻이니까 A로 간다는 뜻은 A보다 작은 쪽에서 A를 향해 갈 수도 있고 A보다 큰 쪽에서 A를 향해 갈 수도 있습니다. 작은 쪽이란 얘기는 A보다 작은 쪽이니까 왼쪽에서 가까이 간다. A보다 작은 쪽, A 빼기, 이거를 A의 좌극한이라고 얘기합니다. 좌극한. 그 다음에 A의 오른쪽에서 A를 향해서 간다. A 플러스라 적으면 되겠죠. 이거를 A의 우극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고로, 참고로 이 limit도 우리 영어 단어에서는 이거를 극한 또는 뭐 한계 이렇게 얘기하는데, 두 번째 수학에서는 이거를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가 쉬워요. 금방 여기서 선생님 뭐라 했냐면 x값이 일을 향해서 갈 때 y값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따라서 limit를 이 목표라고 생각해 놓으시면 이해하기가 조금 편합니다. 자, 우극한, 좌극한 요거 기억해 주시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렇게 생긴 기호 많이 봤죠? 어떻게 했습니까? 무한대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한대. 무한대가 뭡니까? 라고 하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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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상태, 커지고 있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지금도 커지고 있는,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이번에는 함수가 y는 x분의 일이라는 이 반비례 함수라고 생각해 볼게. 반비례 함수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 그래프 우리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쌍곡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여기 보세요. x값이, x값이 점점 커져. 맞죠? x값이 점점 커져. 그 말은 x값이 점점 커진단 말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다는 뜻이잖아. 그럼 이걸 기호로 limit x값이 점점 커질 때 이 x분이, x분의 일이라는 함수는 목표가 어디입니까? 이 말이야. 그럼 그래프 보세요. x값이 점점 커지면 대응하는 y값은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영을 향해서 간다, 그지? 함수값이 영이 아니야. 영을 향해서 간다. 즉 목표가 영이다 이 뜻입니다. 목표가 영이다. 자, 그 다음에 같이 할게요. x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음의 무한대로 간다. 음의 무한대니까 마이너스로 계속 커진다는 뜻이잖아. 이렇게. 그럼 대응하는 y값 x분의 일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얘도 점점 점점 어디로 가니? 점점 점점 영을 향해서 가죠. 목표는 영이다 이 말이야. 이해됩니까? 목표가 영이다. 숫자 영이 아닙니다. 뭐 영을 향해서 간다 이 뜻이야. 아시겠죠? 그러면 자, 요거하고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방금 했던 이 숫자 영, 이거를, 이거는 교육과정은 아니지만 무한대의 반대니까 무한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점 점점 뭐 커지는 게 아니고 작아지는 상태. 이렇게 점점 작아지는 상태를 무한소라고 하자. 어, 요 내용을 좀 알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같은 그래프에서 limit x가 영을 향해서 가는데 영보다 큰 쪽에서 영을 향해서 가. 영의 우극한이겠지. 그때 함수값은 어딜 향해서 갑니까? x값이 영보다 큰 쪽에서 영을 향해서 가. 그럼 함수값은 어딜 향해, 어디로 갑니까? 점점점 커지지. 무한대 되겠습니다. 무한대.
자, 이번에는 limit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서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서가. 그러면 함수값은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어, 점점 커지는데 음의 무한대로 가지. 얘를 발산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따가 한번 살펴볼게요. 이해됩니까? 그럼 보세요. 여기 x값이 점점 커져. 자, 여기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x값이 점점 커져. x값이 무한대로 가요. 분자는 그대로야. 상수야. 그럼 한번 생각해봐. 분모가 점점 커져. 분모가 천백, 만, 뭐 십만 계속 커져. 그러면 전체는 어떻게 됩니까? 점점 작아지지. 점점 작아지니까 영이 되겠죠. 무한소. 이해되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어, 분모가 영으로 가요. 분모 영으로 가. 분모가 점점 작아져. 분자는 상수야. 그러면 결국은 뭐다? 무한대가 되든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든지 이 두 가지가 되겠지. 자, 이거 한 개 기억해 놓으세요. 무한대분의 k는 영이고 영분의 k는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 즉 여기서 알아놔야 되는 거는 무한소와 무한소와 무한대죠. 무한대와 무한소는 무슨 관계다? 역수 관계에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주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무한대와 무한소는 역수관계이다. 여기까지 내용을 완벽하게 기억을 하시고, 자, 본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선생님이 쭉 읽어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함, 함수의 이제 수렴입니다. 수렴. 수렴과 발산의 수렴은 함수 에프엑스에서 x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함수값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 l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함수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한다라고 한다. 이 l을 함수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이렇게 쓴단 말이야. 자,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한다. 아시겠죠? x가 a로 갈 때 함수값 에프엑스의 목표는 l이다 이 뜻입니다. 자, 두 번째로 x값이 한없이 커질 때 무한대겠지. x값이 한없이 커질 때 또 어떤 값이 가까워지면 역시 l에 수렴한다. 자, 여기서 보시면 얘들아, x값이 점점 커질 때 x분의 일이라는 함수는 영에 뭐 한다? 수렴한다 이 말이야. 이해되시죠? 이 두 개의 그래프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지금 수렴하고 있습니다. x, 아, 함수 에프엑스의 x의 값이 음수이면서 그 절대값이 한없이 커질 때 에프엑스가 일정한 값 m에 가까워지면 얘도 마찬가지 m에 뭐한다? 수렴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번에는 발산. 발산. 어, 말 그대로 발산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어, 점점점 커질 때. 자, a의 값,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의 값이 한없이 커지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라고 한다. 아시겠죠? 음수이면서 한없이 커지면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기호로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도 무한대로 가고, 자, 이 경우 보세요. 이 그래프. 이 그래프에서 x값이 점점 커지면 y값은 점점점 커지죠. 어. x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y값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이 두 개를 뭐라 한다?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우극한, 좌극한 설명했습니다. 우극한, 좌극한. 자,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자, 만약 이렇게 생겼어요. 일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이라 할게. 자, limit x가 일을 향해서 가는데 일보다 작은 쪽, 일보다 왼쪽에서 일을 향해서 가요. 이때 함수값은 어딜 향해서 갑니까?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을 향해서 가. 함수값은 어딜 향해서 간다? 이를 향해서 가죠. 자, 이번에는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일을 향해서 가. 그럼 y값은 어딜 향해서 갑니까? y값은 일을 향해서 가죠. 어? 좌극한은 이고 우극한은 일일 때 극한값은 어떻게 갑니까? 없습니다. 극한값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기로 약속합니다.